보고 계시는 자료는 전세계 수질 지도입니다. 여기 대한민국이 있고요. 개선되지 않은 식수를 이용하는 비율이 적다는 건 좋은 수질이 공급이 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이랬던 필터가 점점 이렇게 변해가는 거예요. 얼마 전에 한국에서 수돗물 이슈가 조금 있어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수돗물을 혹시 식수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화면 상단의 박스를 클릭하시면 브리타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럼 이제 구성품 확인을 위해서 unboxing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짓말 안하고 정말 물건이 이렇게 왔어요. 거의 뭐 박스가 너덜너덜한 상태인데 안에 부품이 정상 상태일지 의심스럽습니다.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저는 사실은 한국에서 수돗물 이슈가 터지기 한참 전서부터 이 제품을 사용하긴 했었어요. 나름대로 조금 물, 공기 뭐 이런 부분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 관련해서 고민을 하던 중에 이제 알리를 통해서 우연히 주문을 하게 되었고, 아직까지도 잘 예, 필터만 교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이 정화가 되었어도 집 안까지 오는 수도관은 교체가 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부식된 이물질들은 정화된 물과 섞여 들어오면서 이런 오염을 일으킵니다. 내용물은 필터 세 개와 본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필터는 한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총 필터가 네 개 들어있는 거죠. 이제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그냥 돌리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분해가 잘 돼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알맹이들이 들어있는 동그란 박스랑 출수판이 이렇게 분해가 되네요. 솔직하게 아직도 저 알갱이들이 뭔지는 잘 모르겠고 효과가 있는 건지도 의구심이 들긴 해요. 주방에서는 사실 수돗물로 뭐 쌀도 씻고 뭐 이러니까 찝찝해서 이제 알맹이들을 다 빼서 사용 중이고요. 뭔가 좀 탈이 날 것 같기도 한 색깔이어서. 그리고 이렇게 필터가 있고요.
Have you ever felt?
Are you listening? Damn.
필터 원리는 물이 밖에서 안으로 밀면서 필터링이 되고 이렇게 위로 출수가 되는 방식입니다. 필터 교체도 그냥 뭐 이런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이건 뭐 설명이 따로 필요 없어요. 그냥 돌리고 교체하고 조립하면 끝. 추가로 이제 필터만 따로 구입이 가능해서 뭐 이 샤워기 자체를 떨어뜨려서 파손이 되지 않는 이상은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게 필터 기능 외에도 절수 효과도 있다고 하는데 사실은 아직 검증은 못 해봤어요. 그런데 확실히 전에 사용하던 샤워기랑 비교를 하면 전에 사용하던 제품은 이 출수가 되는 표면의 구멍이 커서 그냥 압력 없이 쏟아내는 느낌이었다고 하면 이 제품은 물을 틀면 막 뭔가 바람같이 뭔가 좀 파워가 좀 많이 느껴져요. 이건 화장실에 샤워기를 설치를 하고 사용 중인 건데 딱 봐도 오염이 되긴 했죠. 이게 약 한 한 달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 그래도 한 달 치고 저 정도면 상당히 양호한 거고 더 심한 경우도 허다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이 수돗물은. 이제 필터를 한번 교체해 볼게요. 이건 이제 비교한 거고요. 자세히 보시면 뭔가 검은색도 조금 박혀 있는데 이게 바로 수도관에서 만들어진 그런 이물질, 슬러지 그런 걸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다행히 녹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새 것과 비교. 그냥 이렇게 넣고 조이면 돼요. 이제 갈았으니까 물을 한번 틀어 볼게요. 어디 새는 곳 없이 잘 나오네요. 이렇게 출수구 자체가 조금 미세해서 같은 양을 밀어낸다고 하더라도 확실히 압력은 상승하면서 파워는 더 세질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건 설치 전에 사용했었던 싱크 헤드예요. 이제 거의 이거를 주기적으로 교체하는 집은 없죠. 지금 이것도 아까 오염 필터에 검은색 입자들이 너무 작아서 안 보일 뿐이지 지금 계속 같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건 필터가 없거든요. 저처럼 브리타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일 차 필터링을 하신 뒤에 브리타를 사용하시면 조금 더 안심하고 식수를 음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사이즈가 조금 안 맞아서 제가 조립이 되는 부분의 홀을 확공을 한 다음에 조립을 해본 거예요. 본체를 또 가공한 거라 나중에 기존 호스 그대로 예, 헤드만 다른 헤드로 또 교체가 가능합니다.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부 알갱이를 저렇게 제거하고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샤워기의 장점은 제가 봤을 때 직관적으로 오염된 상태가 확인이 가능하니까 더러워지면 알아서 필터 교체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약 삼 주가 지난 주방 쪽 샤워기인데 제가 분해를 해서 한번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내부에 검은색 이물질들이 많이 보이죠. 이제 꽤 입자가 큰데 이것들이 중력에 의해서 아래쪽으로 많이 가라앉아 있는 상태인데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대박이죠. 심지어 이것도 분해하면서 많이 빠져나간 상태예요. 이거 수도관은 못 바꿔요, 절대 개인이. 왜냐면 바꾸면 바꿀 수 있겠죠. 돈 많으시면 뭐 밑에 다 뜯어서. 그래서 이렇게 필터라도 달아주면 조금이라도 깨끗한 물을 사용하는 하실 수가 있고 또 아무래도 건강에도 좀 더 좋겠죠. 피부가 됐든 아무, 아니면 뭐 음용을 하시든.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니엘이었습니다.